으로 저는 이걸 시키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네, 그래서 이 추러스랑 소시지를 시켰어요.
아주 웃픈 사실이죠.
근데 여기서 엄청난 사실, 전 소시지를 먹지 않습니다.
아, 엄, 엄청난 사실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아. 뭐가 과대가 좀 이상해요. 얘가 좀 여기 뭐 묻었네요. 내가 묻었어. 아 뺏어 뺏어. 아 여기 조명이 아 자연 조명이 너무 예뻐요.
두 명 없는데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자연광이라고 합시다 그러면. 알겠고 일단 이거 소개 소개 빨리 해주세요, 과대님. 원의 국룰 머리띠입니다.
그럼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
아 여기까지 아니야. 잠시 있다가 저희가 안에 들어가서 한 번 더 켜도록 하겠습니다.
뭔 소리예요? 안 캘 거예요.
안녕. 카페가 있어요. 거기 선배들이 이제 열정적으로 카페 글을 쓰십니다. 과 선배님들이 과 홍보글을 쓰시죠. 쓸게.
러브샤코.
아, 근데 벌써 소주 없네.
어머.
뭐야 이거?